자, 여러분 이제 분수부등식으로 넘어왔습니다. 예. 분수부등식입니다, 여러분. 분수부등식. 잠깐 몇 가지 좀 얘기를 해볼까요, 여러분? 음, 우리 분, 방정식과 부등식에서 네 개 배워요. 네 개의 주제. 뭐예요? 분수 방정식, 무리 방정식, 그리고 고차 부등식, 분수 부등식. 그 중에 좀 뭐 딱 한 주제만 꼽으라면 분수 부등식이 참, 예, 잘 나온 편입니다. 물론 무리 부등식의 치환 문제가 횟수로는 가장 많을 텐데 난이도 있는 문제는 여기서 조금 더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둘 부분이 있어요. 예. 그리고 음, 여기에 문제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출제가 되었는지가 또 여러분들이 파악해야 되는 내용들이죠. 그러니까 분수부등식을 어떻게 푸느냐도 중요하고, 그런데 그 푸는 어, 과정 중에 이 자주 나오는 개념들이 섞여 있어요. 볼까요? 어, 분수부등식이란 뭐다? 아니 당연히 예, 분수, 즉 미지수 x가 분모에 포함되어 있는 부등식이 바로 분수부등식입니다. 그렇겠죠. 예. 그래서 분수부등식 이제 풀어내려면 제일 먼저 뭐를 해야 되냐 이거지. 그래서 예, 예전에 했던 것처럼 여기다 이제 중요한 것들을 한번 좀 써볼 텐데, 예, 써볼 텐데, 물론 무연근 매우 중요합니다. 분모를 영으로 하는 것을 제거해야 됩니다. 그래서 무연근 주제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런데 예, 이것 외에도 사실은 분수부등식에서는 조금 더 주의를 요하는 부분이 있는데, 예, 선생님이 이런 단어를 씁니다. 통분. 어, 선생님 무슨 통분이 왜 이게 들어갔냐? 아, 이게 왜 선생님을 예, 여러분들에게 중요하다고 좀 강조를 하냐면 무연근 못지않게 예, 글자 크기가 좀 중요하잖아요. 예, 왜 이걸 썼냐면 많은 학생들이 오랜만에 이제 분수부등식을 좀 시켜보면 통분을 안 하고 계산을 합니다. 즉, 뭘 기억하고 있냐면 분모의 제곱을 양변에 곱해서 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안 풀릴 겁니다. 예, 그래서 이 통분이라는 어, 부분도 좀 기억을 해둬야 돼요. 자, 여러분들 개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. 각 부등식의 예, 부등식 각항을 적당히 이항하여 통분한 후, 그쵸? 통분한 후 여기에다 별표를 좀 쳐놔야 돼요. 통분한 후 다음 중 어느 한 꼴로 변형한다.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통분한 다음에 이제 제곱을 곱해주죠. 양변에 이제 분모의 제곱을 예, 곱해주는데 분모의 제곱을 곱해주면 되는데, 그래요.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사실 이 통분입니다. 오랜만에 하면 통분하지 않고 제곱을 그냥 곱해버려요. 분모의 제곱을 그냥 곱하는 학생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주의해야 됩니다. 잘 알아두세요. 자, 그래서 몰아넣고 한쪽으로 몰아넣고 통분한 다음에 분모의 제곱을 곱해서 이렇게 계산을 한다라는 것들, 예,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가장 많이 나왔던 유형들을 이렇게 잘 보면은 여러분, 예, 여기 이제 플러스, 예, 옆에다 살짝 좀 적어놔야 되는 게 요런 거 외에도 예, 문제 외적인 것으로 딱 보면 등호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. 왜 등호가 포함되어 있느냐? 바로 예, 무연근 때문입니다. 이제 곧 알게 될 겁니다. 등호가 없다면 예, 이 문제에 무연근 제거할 일이 별로 없죠. 그래서 등호가 포함된 뭐, 분수부등식이 예, 보통 잘 나오죠. 예, 무연근 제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것도 예, 양수인 부호들, 이렇게 x제곱 플러스 일 계열들 있죠. 항상 양수인 부호들, 이런 부호들이 문제에 포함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일정한 부호가 있는 것들 앞에서 배웠죠. 예, 그런 게 포함되어 있어서 식이 막 복잡하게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있죠. 예, 그런 것들도 좀 주의해야 되고요. 그리고 더불어 또 하나 이제 예, 더 그래프 관련 문제들이 예, 많이 출제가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조망하고 좀 보는 게 좋습니다. 하나하나 내용을 각론을 보는 것도 좋은데 분수부등식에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봐야 되냐? 예, 그렇죠. 뭐 이런 것들 다 있어요. 무연근인데, 무연근이긴 한데 그런 것들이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냐. 그리고 이거는 테크니컬한적인 계산 부분에서 여러분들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자, 이거는 선생님의 개념도가 되겠죠. 여러분들의 개념도는 다를 수 있어요. 그런데 중요한 것들을 여러분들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예, 분수부등식 풀이 좀 설명을 했고요.